자, 직각이 주구장창 보인다, 그치? 자, 그러면 요 길이가 A가 되고 요 길이가 B, 요 길이가 C다. 됐지? 그러면 얘 직각이 보이잖아요? 넓이를 많이 이용합니다. 왜요?
음,
A, B, C가 다 높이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 넓이를 삼각형 몇 개로? 세 개로 짤 수 있는 거야. 그럼 나오는 식은 일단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육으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로 할 수 있죠?
네,
근데 그거를 세 개로 째서 생각하겠다고. 이거부터 생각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A가 될 거고, 그다음 이거 생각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B, 나머지 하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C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는 이십사는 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오 씨 이걸 만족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
네,
그런데 어? 어? 양변에 나는 원래는 사, 삼, 오의 최소 공배수 뭐야? 십오, 육십이죠.
네,
육십으로 나누겠다는 생각을 했을 거거든. 그럼 육십으로 나누면 십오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분수꼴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.
네.
아, 아니면 에이비씨로 나눈다던가. 그런데 지금 모양을 보니까 아주 거지 같은 상황이 나왔죠. 맞나 안 맞나? 지 거야. 지 개수가 참 갑자기 위로 와 있고 얘는 분자 밑으로 와 있어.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하냐? 얘 형태에다가 뭘 곱해야 돼. 그런 식으로 가야 돼. 분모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문자 분모 있다. 그리고 내가 양변에 아까 육십으로 나눈다. 혹은 에이비씨로 나눈다. 이렇게 해도 이 모양은 안 나오거든. 그럼 뭘 곱하는 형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. 이해갔나? 뭘 곱해야 될까? A분의 사, B분의 삼, C분의 오에다가 이십사를 곱할 겁니다. 헉, 왜 이십사를 곱해요? 이십사 대신에 뭐 넣을 수 있으니까?
아, 사, 이,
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오 씨를 넣을 수 있으니까.
예,
우린 단순히 얘 어떤 문자를 곱한 게 아니라 뭘 곱한 거다? 이십사를 곱한 거다.
이십사,
여기다가 이거의 최소를 찾으라며. 근데 난 이십사 곱해서 최소를 찾아놓고 그 최소값에다 이십사를 나누면 되는 거 아이가? 응, 맞지? 그래서 얘를 전개합니다. 그럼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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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개하면요, 십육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a분의 십이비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a분의 이십 씨가 됩니다. 그 다음 얘 이렇게 분배하면요, 얘랑 합칠 겁니다. b분의 십이에이가 되겠죠. 그 다음 얘는요, 어, 구가 될 거고요.
구,
그 다음은요, b분의 십오 씨가 될 거고요.
B분의 십오 씨,
그 다음에 얘도 분배를 해주면 c분의 음, 얘 이렇게 이렇게 써요. b분의 십오 씨라 씁시다. 그 다음 얘가 분배되면요, c분의 이십 에이가 되겠죠. 그 다음 얘는요, c분의 십오 씨가 되겠고, 그 다음은 나머지는
B분, B, B, B요.
어, yes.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은요, 이십오가 되겠죠.
네.
뭔가 좀 보인다, 그치? 뭔가 좀 안 보이니?
네.
네, 산술기하 원래도 아까도 말, 방금 문제도 말했죠. 각각 쓰면 안 돼요. 원래는 안 돼요. 왜요? 최소를 가질 조건이 각각 다를 수도 있거든요. 얘만을 위해서 최소값 오 나왔다. 얘만을 위해서 최소값 육 나왔다. 얘만을 최소값 칠 나왔다. 그리고 최소값들 믿으면 안 된다고. 왜? 그때 조건이 다르다니까? 이해 갔니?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겁니다. 조건이 일치하면 되잖아요. 자, 무슨 말이냐? 얘를 위해서 산술기하 써주세요. 그러면 a분의 십이 비 플러스 b분의 십이 에이 이거는 이 루트 백사십사죠.
네.
그럼 그때 조건이 뭡니까?
것.
어, a분의 십이 비랑 b분의 십이 에이랑 같을 때지.
네.
즉 b랑 a랑 같을 때 아이가?
네.
맞지? 그 다음 이것도요. 이것도 쓰면요. a분의 이십 씨 플러스 c분의 이십 에이 얘는 이 루트 사백이요. 그때 조건은요. 얘랑 얘랑 같을 때지. 그러면 a랑 c랑 같을 때 아이가?
네.
또 얘도요. a분의, 아, b분의 십오 씨랑 c분의 십오 비랑 더한 건 이 루트 백, 이백이십오. 그때 조건은요. 이거 두 개 같을 때니까 b랑 c랑 또 같을 때지. 아, 그러면 결론적으로 a랑 b랑 c랑 다 같을 때 최소값 각각 각 가진다 해도 말해도 돼, 안 돼?
네.
된다는 거지. 이해 갔어? 얘 값은요 오십이 나왔고요. 이거의 최소값은요 이십사가 나왔고요. 그 다음 이거의 최소값은요 사십이 나오죠.
네.
그 다음 이거의 최소값은요 삼십이 나옵니다. 이해 가셨습니까? 근데 그때 조건이 일치된다니까, 일치되는 거니까 쓸 수 있다는 거지. 이해 갔어? 육십사가 될 거고 구십사가 될 거고 백사십사가 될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이, 이걸 잠시만 large A라 두면 이십사 에이의 최소가 뭐다? 백사십사다. 근데 우리는 A의 최소를 찾아야 되니까 A는 뭐다? 육이다. 그때 조건이 뭐야? A랑 B랑 C랑 다 같을 때입니다.
같다.
라는 거죠. 이해 가셨죠?
네.